오늘은 설거지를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식기 분류. 설거지 전에 식기를 종류별로 분류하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그릇, 컵, 수저, 냄비 등을 구분해서 설거지 순서를 정해보세요. 기름기가 적은 것부터 시작해서 기름진 것을 마지막에 설거지하는 것이 좋답니다. 음식물 처리. 설거지를 시작하기 전에 음식물 쓰레기를 미리 제거하는 것이 중요해요. 음식물 쓰레기를 싱크대에 버리면 배수구가 막힐 수 있으니 음식물 처리기에 버리거나 비닐봉투에 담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세제 선택. 세제는 사용량과 종류가 중요해요. 너무 많은 세제를 사용하면 헹굼이 제대로 되지 않아 세제 찌꺼기가 남을 수 있어요. 적정량을 사용하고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면 환경에도 좋겠죠. 설거지 순서. 설거지 순서를 정해두면 더욱 효율적으로 설거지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컵, 수저, 그릇, 프라이팬, 냄비 순으로 설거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기가 적은 것부터 시작해서 기름진 것을 마지막에 설거지하면 물 절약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뜨거운 물 사용. 뜨거운 물은 기름때를 녹이는데 효과적이에요. 특히 기름진 식기를 설거지할 때는 뜨거운 물을 사용하면 더욱 깨끗하게 설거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뜨거운 물은 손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고무장갑을 착용하는 것을 추천해요. 헹굼. 헹굼은 깨끗한 설거지를 위한 중요한 과정이에요. 세제 거품이 남지 않도록 충분히 헹궈야 합니다. 특히 컵이나 유리그릇은 꼼꼼하게 헹궈야 얼룩이 남지 않아요. 건조. 설거지를 마친 후에는 식기를 잘 건조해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세균 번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건조대나 행주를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하고 햇볕에 말리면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꿀팁들을 활용해서 더욱 즐겁고 효율적인 설거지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 찾아옵니다.